내 백성들도 평화라는 말을 알고 있지만 가볍게 뱉지는 않는다. 쉽게 쓰지도 않고 진심이 아니었다면 널 부르지도 않았을 것이다.
평화, 기갑단과
어둠이 이 행성계 외곽에 밀려들었다. 군체가 그걸 섬긴다. 둘 중 하나가 너희를 쓰러뜨릴 거야. 내 세계가 그랬다.
카이아틀 여제, 그대가 겪은 비극은 유감이다.
우리 모두 고통받았다. 동맹을 제안한다.
기갑단의 동맹은 없다. 오직 정복뿐. 여제는 아버지를 배신하고 가울과 연합했다. 그 번지르르한 칼날을 네 등에도 꽂을 거야.
내 아버지는 약했다.
야망이 없었지.
너희도 그러하다. 사령관이 지평을 넓히지 않으면 인류도 살아남지 못하리라. 내 제국에 합류해라. 너희 칭호도 유지하고 전쟁의회에 자리를 주겠다. 내 군대와 너희 빛이 함께하면 기갑단이 군체를 말살할 수 있다. 그 다음은 검은 함대다. 복종하라.
아니.
잘 알겠다. 단단히 준비해라, 사령관. 그 번지르르한 칼을 준비해 놓겠다. 전장에서 만나자.